직구다 단계별 주문 방법 중 주문 후부터 1차 결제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PC 버전과 휴대폰 버전 모두 동일한 내용입니다. 우측 상단의 마이페이지를 클릭하시면 대행 신청 현황이 나옵니다. 입찰 구매 요청은 야후 옥션에서 입찰 중인 상품 리스트입니다. 낙찰 구매 승인은 야후 옥션에서 낙찰받은 상품과 일반 구매 대행으로 신청하신 상품이 보입니다. 1차 결제하실 상품을 선택하신 후 사이버머니 예치금에 잔액이 있어 위 금액으로 결제하실 경우 체크하시고 현금 결제 또는 카드 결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만일 잔액이 부족하다면 현금 결제 시 사이버머니 예치금 입금창으로 이동합니다. 입금하신 후 다시 1차 결제 요청으로 오셔서 잔액 체크 후 현금 결제하시면 됩니다. 카드 결제를 선택하시면 내용을 확인하신 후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카드 결제 시 결제 금액의 4%의 수수료가 추가 결제됩니다. 반면 가상계좌나 무통장 입금은 추가 수수료가 없습니다. 카드 결제 및 현금 결제 안내를 참고해주세요. 결제하는 방법은 사이버머니 예치금 충전 안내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간혹 접속량이 많아 결제는 되었으나 1차 결제 완료로 이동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꼭 1차 결제 완료로 이동하였는지 확인해주세요. 대행 신청 현황을 클릭하시면 낙찰 구매 승인에서 1차 결제 완료로 이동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상품의 상세 보기를 클릭하시면 상세 내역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직구다 구매팀에서 매입 후 현지 배송비를 확인하여 현지 배송료란에 금액을 기재해드립니다. 현지 배송료는 2차 결제 때 국제 배송비와 함께 결제하시면 됩니다. 또한 고객님께 번역, 캡처한 주문 자료를 보내드려 현지 매입가와 현지 배송비, 사이즈 및 컬러를 확인해드리고 있습니다.